루이. 앉아갖고 고개 돌리고.
루이야. 이쪽으로 이리 와봐. 이쪽으로 와봐. 일로 돌아서 이쪽으로 와봐. 있어. 거기 앉아. 거기 서 있어. 앉아. 손. 양손. 옳지. 하이파이. 아니고 앉아. 하이파이. 하이 하이파이. 엎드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잘. 옳지.
섹시하게.
엎드려. 다시 엎드려. 섹시하게 엎드려봐. 섹시하게. 옳지.
옳지. <laughs> 섹시해. 어우, 섹시해.
빵이야! 빵이야! 아니, 빵이야 해야지. 다시 엎드려서 빵이야. 빵이야.
죽어.
옳지. 빨리 빵이야. 죽은 것처럼.
어우, 잘해.
굴러, 굴러? 굴러야지.
아, 굴러 안 해, 이제.
다시 엎드려.
아유, 굴.
굴러. 빵이야.
굴러 못해, 잘.
잘 못해.
어, 무거워서.
언니가 굴려줄까? 엎드려. 빵이야. 언니가 굴려줄게. 빵, 아니, 다시 엎드려. 빵이야. 빵이야. 잘. 굴러. 옳지. 한 번만 더 하자. 언니 안아줘.
안아줘.
언니 안아줘. 언니 안아주세요.
안아주세요. 잘.
잘. <laughs> 마음을 담아서 마음을 느껴주게. 잘. 잘. 음, 사랑해.
<laughs> 진짜 잘 나왔겠다.